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인제에 오게 돼서 이제 많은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왜요, 왜요?
인제 라임이 인제,
인제, 인제 저희가 인제 왔네요.
아니,
인제의 많음이요.
아,
네,
저희가 인제 들려드린 곡은 <laughs> 어, 저희 만나서 반갑다고 안녕이라는 곡 들려드렸어요. 알고 계셨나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인제 또 들려드릴 곡은 뭐죠?
뭐예요? 또 이제 인제 들려드릴 곡 있잖아요.
무슨 곡일까요?
인제 들려드릴 곡은 도대체 뭘까요?
뭐죠?
진하고 손끝에서 하는
네, 그 노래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인제 들려드릴 곡은 그날의 곡인데요. 어, 아시는 부분 있으면은 화, 후 하면서 같이 따라해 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날의 들려드릴게요.
저희가 저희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우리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네.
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조금 색다르게 조금 발라드를 준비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근데 마지막 곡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마지막 전에 저희가 잔잔한 발라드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 저번 활동 찾아가세요 때 같이 이제 활동했던 Rewind라는 노래예요. 알고 계세요?
네.
네, 저희 Rewind 노래 이제 네 번째 곡으로 들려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좋게 좋게 들어주시고 미주 언니가 오늘부터 이제 모르시는 분들 오늘부터 많이 들어달라고 하시네요. 알겠죠?
네.
네, 그럼 저희 Rewind 들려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에 다 같이 즐겨볼까요?
그럴까요? 한번 테스트 한번
네. 시작!
너는 내 맘 모르지. 와, 아니 근데 여기에 지금 엄청 많이 계시네요. 저 뒤에까지.
뒤에까지. 손님분들도 계세요.
네. 근데 뒤에 잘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가 발라드 부르는 삼 분 내내 계속 손을 흔들어 주셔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동이었어요.
그러면은 그 기운을 모아서 아츄도 크게 외쳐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너는 내 맘 모르지.
아, 역시 인제짱, 인제짱. 아, 인제를 인제서야 오다니 너무 아쉽네요.
네, 아, 또 가야 되니까 너무 아쉽네요. 인제 아츄 들려드릴까요?
네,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곡 아츄 들려드릴게요.